네, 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을 보면요, 작년과 참 격세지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 뉴스들에 따르면 작년 부동산 상승과 더불어 부동산 세금이, 부동산 세금이 작년 백조 원을 첫 돌파하면서 초과 세수가 거치면서 여론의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요. 올해는 주택거래량이 급감을 하면서 부동산 세금이 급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에서도 세수가 부족하다는 그러한 뉴스들도 따르고 있는데요. 작년 종부세, 양도세는 사 년 새 두 배로 지난해 정부가 부동산 세금으로 걷어들인 세금이 처음으로 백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이십팔 일, 구월 이십팔 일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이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국회예산정책처에서 받은 부동산 세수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부동산 관련 세금 수입이 백팔조 삼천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취득세 중과, 양도세 중과, 종합부동산세, 부동산 관련 세수가 한 해에 백조 원을 넘어선 것은 처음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십구조 이천억에 비교하면 일 점 팔 배 이상 증가한 규모인데요. 작년 같은 경우가 특이한 케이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들어서는 부동산 거래량이 급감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주택 거래량이 총 삼만 오천오백삼십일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팔월 거래량이요, 전월 대비해서 약 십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전년 동월 대비해서도 육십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연간 누계액을 보면요, 팔월까지 삼십팔만 오천삼백구십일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하고 있으면서 올해는 부동산 세금이 급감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지자체에서는 도 징수액이 줄어드는 그러한 뉴스들도 따르고 있습니다. 경기도에 따르면 취득세 등 세입 감소에 따라 숨은 세원 발굴, 비과세 감면 자료에 대한 타용도 사용, 체납액 일제 정리 등 현년도 징수액 제고 대책 집중 추진하면서 부동산 거래량이 감소 등으로 경기도 도세 징수액이 지난해 대비 감소한 가운데 경기도는 시월부터 삼 개월간 지방세 세입 증가를 위한 특별 징수 대책을 추진한다고 삼십 일 밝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세금이 줄어들면서 줄어든 세납금을 충당하기 위해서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경기도에 따르면 징수액은 칠월 기준 구조 이백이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대비 기간 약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그 중에, 그 중에 지방세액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취득세가 지난해 칠월 말 대비해서 약 십육 점 구 퍼센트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취득세라는 거는 부동산을 구입했을 때 내는 게 취득세면서 지방세의 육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취득세 비중이 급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모자른 세액 같은 경우가 특별징수 대책이 발표되는 내용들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격세지감이라고 할 수 있죠. 작년에는 부동산 세금이 너무 많이 걷혀가지고 여론의 질타를 맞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그만큼 급감을 하면서 부동산 세금 같은 경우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얼마 되지 않아 부동산 시장 관련 동향을 보면 그만큼 격세지감이 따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